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미카 얀을 준비했어요. 하얀색에 보라색이 섞여있는 조금 굵직한 겨울실이에요. 이렇게 준비했고 7.5호 코바늘, 가위, 돗바늘, 단수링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해볼게요. 실을 가지고 오셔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매듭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사슬 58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사슬 58개, 58개의 사슬을 쭉 떠서 왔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기둥 사슬을 하나 올려줄게요. 그리고 뒤로 돌려서 보면 코산이 볼록볼록 보일 거예요. 첫 번째 코산이 아닌 두 번째 코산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이 첫 번째 코산은 기둥 사슬을 떠주면서 생긴 코산이기 때문에 바로 그 아래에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로 시작을 해줄게요. 여기에 첫 코 표시해 줄게요. 여기 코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총 8개를 넣어주세요. 넣고 총 8개를 넣어줘야 돼요. 짧은뜨기 8개. 지금 짧은뜨기 8개를 쭉 떴어요. 이 8번째 코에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둘게요. 짧은뜨기 8개 끝나는 부분에 표시를 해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를 쭉 떠줄 거예요. 한길긴뜨기를 총 17개 떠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이 한길긴뜨기를 총 17개를 떠줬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둘게요. 이 상태에서 다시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8개를 해줄 거예요. 8개 해줬으면 마지막 8번째에 또 표시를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길긴뜨기 코산에 17개를 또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17개를 또 쭉 뜨고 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에 표시를 해둘게요. 마지막으로 코산에 짧은뜨기 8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8번째 짧은뜨기를 쭉 해줬어요. 여기서 사슬 하나 하고 편물을 돌려줄게요. 이제 여기도 똑같아요. 짧은뜨기 8개. 우선 첫 코에 짧은뜨기가 들어가는데 한 코를 다 넣는 게 아니라 반코, 위쪽에 반코만 잡고 짧은뜨기를 해줄게요. 여기에 첫 코 표시.
반 코만 잡고 한 코가 아니에요. 앞으로 이제 쭉 뜰 텐데 계속 위에 반 코만 잡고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 총 8개 뜨시면 돼요. 둘 떴어요. 8개를 뜨면 한길긴뜨기 17개 떠줬던 구간이 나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17개를 그대로 떠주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한 코 다가 아니라 위에 반 코만 잡고 한길긴뜨기를 17코 또 쭉 떠주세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17개를 또 쭉 떠줬어요. 그러고 나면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 또 나와요. 여기는 짧은뜨기 8코를 떴던 구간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코 다 잡는 게 아니라 반 코만 잡아서 위에 반 코만 잡아서 짧은뜨기 8개 떠주시면 돼요. 8개 뜨고 나면 다시 한길긴뜨기 17개 떠야 되는 구간이 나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코만 잡고 한길긴뜨기 17개 떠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17개 하고 오면 짧은뜨기 또 8코 떠야 되는 구간이 나와요. 짧은뜨기 8개 쭉 해주세요. 마지막 8번째. 지금 이 가방 뜰 때는 항상 뒤에 반코만 잡고 떠줘야 돼요. 한 코를 다 잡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하고 편물을 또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또 첫 코에 짧은뜨기로 시작을 하는데 한 코를 다 잡지 않는다고 했어요. 계속 반복이에요. 쭉 반 코만 잡고 짧은뜨기.
여기도 짧은뜨기 8개. 지금 이 방법대로 계속 단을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어려울 게 지금 하나도 없어요. 항상 짧은뜨기 8개, 한길긴뜨기 17개, 다시 짧은뜨기 8개, 다시 한길긴뜨기 17개, 그리고 나서 짧은뜨기 8개로 그 단을 마무리 하시면 돼요. 항상 잊으면 안 되는 거는 한 코가 아니라 반 코만 잡고 떠야 된다는 거 계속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길긴뜨기, 짧은뜨기 8개, 한길긴뜨기 17개를 계속 반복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짧은뜨기 8개 끝났으니까 다시 한길긴뜨기 17개가 들어가요. 한 코가 아니고 반 코만, 계속 반 코만 잡고 뜰 거예요. 한길긴뜨기 17개 또 쭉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또 17개 뜨고 왔어요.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그 다음이니까 짧은뜨기 8개가 들어가겠죠? 하나, 그 다음엔 이제 한길긴뜨기 또 17개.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어려울 게 없어요. 반코만 잡고 뜬다 생각하시고 한길긴뜨기 17개, 짧은뜨기 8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17개 뜨고 왔으니까 이제 다시 또 짧은뜨기겠죠? 짧은뜨기 8개. 여덟 번째 하고 나면 항상 사슬 하나로 다음 단을 올라가 주는 거예요. 그리고 편물 돌려서 다시 짧은뜨기 8개, 한길긴뜨기 17개, 짧은뜨기 8개, 한길긴뜨기 17개, 짧은뜨기 8개로 끝이 나는 거예요. 첫 시작은 사슬 하나로 해서 편물을 돌려서 바로 아래 보이는 첫 코, 첫 코에 반 코만 잡고 짧은뜨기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지금 계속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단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설명은 여기까지만 해드릴게요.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은 영상을 앞으로 돌려서 설명을 다시 들으시면 되겠고요. 저는 이제 가방 넓이만큼 단을 떠서 올게요. 끝까지 쭉 떠서 다 뜨고 나서 그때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방 넓이만큼 떠서 올게요. 총 26단까지 뜨고 왔어요. 이렇게 세보시면 단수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 가방을 이렇게 반 접어서 양옆을 붙여줄 거예요. 딱히 앞, 뒤가 있는 건 아니지만 원하는 쪽을 바깥쪽으로 하고 싶다 생각하는 부분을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꼬맨 다음에 가방을 뒤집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마지막 뜨고 나왔던 데 있죠? 여기서는 사슬 하나 하고 좀 넉넉하게 잘라서 쭉 빼줄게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단수링은 빼서 이렇게 가방을 반 접어서 양옆에를 짧은뜨기로 쭉 이어줄 거예요. 바늘을 첫 코 이런 식으로 넣어서 실을 가지고 와요. 통과, 사슬 하나, 바로 첫 번째 코 있죠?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그다음 다음 두 번째 코, 실이 두꺼워서 코가 잘 보이거든요. 꼬리실은 계속 안고 가줄게요. 두 번째 코도 짧은뜨기, 세 번째 코도 다 넣어서 이런 식으로 끝까지 짧은뜨기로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를 쭉 끝까지 떠서 올게요. 끝까지 짧은뜨기를 쭉 뜨고 왔어요. 이제 실을 잘라서 빼줄게요. 돗바늘 이용해서 숨겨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여기가 어차피 안쪽이라 실을 사이사이 숨겨줄게요. 나와 있는 실들 잘라서 마무리 해줄게요. 여기도 반대편, 여기는 이제 다 떴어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 거랑 똑같이 해서 이렇게 짧은뜨기로 붙여주고 올게요. 지금 양쪽에 짧은뜨기로 쭉 떠줬어요. 양쪽에 이렇게 주머니처럼 가방 모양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가방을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가방 모양이 나왔어요. 여기다가 손잡이만 달면 가방이 완성이 돼요. 손잡이 길이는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면 되는 거예요. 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길이는 원하시는 길이만큼 떠서 여기에 달면 될 거예요. 시작해 볼게요. 실을 가지고 오셔서 사슬뜨기를 해줄게요. 사슬뜨기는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면 돼요. 꼬리실 좀 넉넉하게 남겨서 매듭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상태에서 사슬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시면 돼요. 쭉 뜨고 올게요.
저는 사슬뜨기를 총 65코를 뜨고 왔어요. 각자 원하시는 길이가 있으시면 떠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65코로 시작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하고 돌려주시면 볼록볼록 코산이 보여요. 여기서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코산, 두 번째 코산부터 짧은뜨기를 쭉 떠줄게요. 총 짧은뜨기 65코가 되겠죠. 짧은뜨기로 끝까지 쭉 뜨고 오셨으면 사슬 하나 해서 편물을 돌려줄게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부터 해서 짧은뜨기를 또 쭉 떠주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넣어주세요. 2단까지 떠주셨으면 다시 사슬 하나 하고 편물 돌려서 아까랑 똑같이 층감 없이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또 쭉 떠줄게요. 3단까지 쭉 떠주셨으면 이제 잘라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쪽은 조금 길게 잘라서 쭉 빼줄게요. 가방을 가지고 오셔서 아까 짧은뜨기 한다고 떴던 곳 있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돗바늘 이용해서 꼬매줄 거예요. 돗바늘 일단 여기 실 길게 놔뒀는 데 있죠? 꼬리실 길게 놔뒀던 부분 돗바늘 연결해서 안쪽에 짧은뜨기 떴던 데 거기다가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꼬매주시면 돼요. 바느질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방끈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뒤에 실이랑 같이 엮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실 사이사이에 실을 숨겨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안쪽에서 실을 숨겨주세요. 다 숨겼으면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이 꼬리실도 마찬가지로 실 사이사이에 숨겨서 마무리 해줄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바느질 하듯이 꼬매주시면 돼요. 여기는 실을 가지고 와서 돗바늘 연결해서 바느질을 해줄게요. 돗바늘 실을 이렇게 길게 조금 길게 연결을 해줬어요. 이거를 아무데나 시작을 해주세요. 꼬리실을 어느 정도 남겨놓고 연결을 해줄게요. 뒤에 가방 쪽이랑 끈을 같이 번갈아 가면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이제 실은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실 사이사이에 바늘을 통과시켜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가방 실 마무리해서 가방 끈까지 마무리를 했어요. 모두 고생하셨습니다.